시민단체들의 의견을 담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확대 핑계로 그린벨트 한 평도 훼손하지 마라.
개발제한구역은 국토교통부가 그동안 지켜왔던 곳입니다. 지키기 위해서 심의도 하고 법도 만들어서 관리하고 여러 가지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국토교통부가 해제를 하겠다 그러고 지자체가 이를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 반대 현상이 일어난 매우 특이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대통령은 선언을 했지만 앞으로 개발제한구역은 더 이상 훼손되지 않고 현재의 모습을 지켜갈 수 있는 그러한 것으로 하겠다라는 선언을 모든 부처가 함께 꼭 약속을 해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또 하나는 현재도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법령 중에 개발제한구역을 이렇게 뭐 대규모 개발이 아니더라도 해제할 수 있는 각종 법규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그러한 부분들을 모두 다 개선해서 앞으로 개발제한구역은 그 목적을 영원히 지켜갈 수 있고 미래 세대들의 공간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의 난맥상은 어, 최근 그린벨트 해제 논란에서 적나라하게 보여졌습니다. 그린벨트를 풀어서라도 분양주택을 공급해야 주택가격을 안정시킬 수 있다. 이게 전통적인 시장주의적인 시각입니다. 이러한 그 시각들을 기획재정부와 청와대 정책실장이 주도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서울 수도권에 계속 집중 투자하면서 국토 불균형 발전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국토균형 개발, 지방 분권화를 통해서 지속 가능한 개발을 추진해야 합니다.
이미 서울과 인접한 경기 인천 지역의 그린벨트가 삼 기 신도시 개발 추진으로 해제 절차가 강행되고 있습니다. 개발 예정지는 서울 경계선 이 킬로미터 이내의 연접 지역으로 여의도 면적의 십일 점 팔 배나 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이 땅도 그린벨트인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님, 서울의 그린벨트는 미래 세대를 위해 보존해야 하는 땅이고 경기 인천의 그린벨트는 막 개발을 해도, 땅, 해도 되는 땅인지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국토에 대해서 헌법 백이십이 조가 국토의 균형 발전과 국토의 효율적 보존 이용에 대해서 헌법적 의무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한편 헌법 삼십오 조는 환경권을 통해서 국가가 국민에게 우수한 자연환경과 생활환경을 부여할 것을 헌법적 의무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헌법 백이십이 조와 삼십이 조, 삼십오 조에 따른 헌법상 의무를 문재인 정부는 심각하게 왜곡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린벨트 한 평도 훼손하지 마라! 훼손하지 마라! 훼손하지 마라! 훼손하지 마라!